코스티 뉴스 제1호 미국, 인도 수출 통제에 관한 전략 무역 대화 개시. 전 세계 최대 규모의 경제 대국이자 전 세계 유일의 기축 통화 달러를 소유한 미국과 성장 잠재력이 큰 인구 대국, 인도가 협력한다면 어떨까요? 원래 미국과 인도는 중국을 겨냥하는 안보협의체 쿼드에 참여하고 있는 나라이죠. 두 국가는 올해 2월 방위산업과 첨단기술 분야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양쪽 최고위급 안보 책임자들이 이끄는 협의체를 만들기도 하여 더욱 밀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전략물자관리원의 이슈 리포트에 따르면 지난 3월 9일 미국과 인도는 수출 통제에 초점을 맞춘 전략 무역 대화를 개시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아니, 전략물자는 뭐고 전략무역은 뭐야? 수출 통제 같은 어려운 단어들에 겁먹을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제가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전략무역에 대해 알기 위해선 전략물자에 대해 알 필요가 있습니다. 전략물자는 대량 살상무기와 그 운반수단인 미사일의 제조, 개발, 사용, 보관에 이용 가능한 이중용도 물품, 소프트웨어 및 기술 등을 말합니다. 무기 제작과 관련 없이 일반 산업 현장에서 널리 쓰이는 밸브, 펌프, 공작 기계 등의 품목도 사양에 따라 전략물자로 분류되기도 하죠. 이러한 물자들은 국제 수출 통제 체제의 원칙에 따라 국제 평화 및 안전 유지와 국가안보를 위하여 무역에 제한이 필요한 것이죠. 이와 같이 전략물자의 수출입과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 볼까요? 이번 회담에서는 수출 통제를 주요 이슈로 다루고 첨단 기술 산업 강화 및 양국 간 기술 이전 촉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국 상무부 장관 레이먼드는 인도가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무역 의제에 참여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미국과 인도의 금번 수출 통제 대화에서 크게 주목할 것은 두 가지로 추려볼 수 있습니다. 먼저 두 국가는 지난 3월 10일 비즈니스 회담에서 반도체 공급망 및 혁신 파트너십에 대한 MOU를 체결했으며 양국은 자체 반도체 인센티브 프로그램 하에서 반도체 공급망 복원력 확보와 다변화를 위한 협력 방안을 모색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둘째, 양국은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동맹국 협력을 통한 경제적 성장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파트너십을 강화했습니다.
이들 국가는 안전한 공급망 구축을 목표로 파트너십을 강화할 계획이며, 이는 상기 전략 무역 대화에서 논의될 예정이죠. 그간 미국 상무부 산업안보국은 다자 간 체제에 참여하는 것 외에도 수출 통제 정책, 허가 등과 관련한 양자 간 대화를 활발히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작년 11월에 미국과 양자 수출 통제 대화를 개시하며 양자 및 다자 차원의 수출 통제 공조 방안을 논의한 바 있죠. 또한 미국은 글로벌 공급망 내에서 인도의 역할을 강화할 것을 강조하고 인도와의 전략 무역 대화 시작을 예고하였다고 합니다. 이번 미국과 인도의 전략 무역 대화 재미있으셨나요? 앞으로도 저는 무역안보와 관련해 많은 소식들을 들고 올 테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 전략물자관리원의 무역안보 크리에이터 박서연이었습니다.